여러분, 오늘은 월요일 아침이고 얘는 소머치에서 작년에 산 건데 흰색이랑 이 색깔 샀거든요. 근데 그냥 무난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도착. 여러분, 월요일 운동 끝났고 집에 왔어요. 아유, 덥다. 오늘은 한 시간 사십 분 운동했고 만 오천 보 걸었습니다. 월요일 끝! 화요일 아침이고 이거는 작년에 사서 자주 입었던 건데 빠니까 좀 훅 줄었다 해야 되나? 그렇거든요. 썩 마음에 들진 않긴 한데 그래도 시원해서 좋아하는 옷이에요. 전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반찬 가게 들려서 고등어 조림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앞머리 괜히 자른 것 같아요. 땀 나니까 자꾸 곱슬거리고 관리가 어렵네. 여러분, 수요일은 네이비 원피스에 드파운드 에코백 맸어요. 앞머리 내니까 어려 보이는 것 같긴 한데 관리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저는 그럼 갔다 올게요. 안녕. 편집하고 저는 영화 보러 왔어요. 배고파. 수요일 운동 성공. 한 시간 정도 운동했고 오늘 만보 넘게 걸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잠도 안 올 것 같고 편집도 안 돼서 그냥 오늘만 <laughs> 진짜 먹으려고 이렇게 뜯었습니다. 먹고 소화 조금 시키고 잘게요. 여러분, 목요일 학원 갈 준비를 끝냈고 집 나서기 전에는 앞머리가 이렇게 멀쩡한데 나가기만 하면 앞머리가 없어지네요. 저는 그러면 목요일 학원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와, 이거 완전 찜닭인데? 찜닭 맛이랑 똑같다고 해가지고 완전 기대 중이에요. 어, 매운데? 이거는 나중에 먹을게요. 오늘 다 하고 자려고 했는데 망했어요. 벌써 세 시 넘었는데 아, 목요일 끝. 여러분, 오늘은 금요일이고 편집을 다 못해서 학원 가서 빨리 해야 돼요. 오늘은 데님 원피스에 드파운드 가방 맸습니다. 금요일 화이팅! 오늘만 힘내자.
에잇세컨즈에서 눈여겨봤던 린넨 셔츠를 사버렸어요. 거의 삼 주 고민하다가 샀는데 매장보다 훨씬 저렴해요. 이렇게 예쁜 파랑색 셔츠이고 한번 입어볼게요. 색깔 완전 예쁘지 않아요? 저한테 딱 어울리는 색이에요. 한 가지 아쉬운 건 깃이 조금 길들여지지 않아서 좀 많이 위에 <laughs> 올라와 있긴 한데 각이 잡히면 예쁠 것 같고, 이 셔츠는 단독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안에 흰 티 입고 아우터로 걸쳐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색깔이 쨍해서. 진작에 살걸. 너무 마음에 든다. 쇼핑 성공! 오늘은 시간이 늦어서 집에서 홈트로 뛰었어요. 줄넘기도 하고 제자리 뛰기도 하고 열심히 뛰었답니다. 돈가스를 오늘 한 그릇 다 먹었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해야죠. 이렇게 금요일도 운동 성공! 오늘은 한 시간 정도 운동했고 만보 넘게 걸었어요. 팔 너무 튼실한데? 저는 이제 운동 끝났으니까 푹 쉴게요. 금요일 끝! 여러분, 토요일 약속이 있어서 어제 도착한 린넨 셔츠랑 바지 입었어요. 어, 색깔 너무 예쁘다. 흰색도 사고 싶네요, 갑자기. 저는 그러면 조심히 다녀올게요. 안녕!
꼬라지가, 꼬라지가 말이 아닌데. 와, 만보 채우고 온다고 우산 쓰고 걸었더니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요. 일단 씻고 올게요. 토요일도 운동 성공했고 만 이천 보 넘게 걸었습니다. 비 오는데도 오늘 링을 채우긴 했네요. 토요일 끝! 여러분, 일요일이고 오늘도 비 온다더니 삼십삼 도네요. 일단은 저는 나갈 준비를 했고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베이지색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이렇게 반오픈 원피스인데 길이감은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그냥 편하고 시원하게 입기 좋은 원피스예요. 가방은 요렇게 메종 키친에 맸고 더우면 머리 묶으려고 곱창밴드도 하나 챙겨갑니다. 아, 진짜 너무 덥다. 덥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지금은 핫핑 가서 제가 입어보고 싶었던 블라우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입어볼 거고 나간 김에 만보도 걷고 오려고 해요. 더워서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차피 땀 흘릴 거 조금이라도 운동하고 와야겠죠. 그러면 저는 이제 나갔다 올게요. 안녕. 일요일도 운동 성공했고 만보 채웠습니다. 이번 주도 주 오 일 운동 성공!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